세이브왕인데 왜 부진했던 예비 에프에이 투수보다 연봉이 더 적을까? 챔피언 기아 타이거즈가 연봉 협상을 완료했다. 기아는 이십 일 재계약 대상자 마흔다섯 명 중 마흔네 명과 협상을 끝냈다고 밝혔다. 단, 김사윤과의 협상은 아직 진행 중이다. 통합 우승이라는 성과 덕에 많은 선수들이 연봉 인상의 기쁨을 누렸다. 김도영 오억 원, 박찬호 사억 오천만 원, 최현준 사억 원 등 대박 계약이 이어졌으며 곽도규, 윤영철, 황동하, 한준수 등은 생애 첫 억대 연봉을 기록했다. 마무리 투수 정해영은 이억 원에서 팔십 퍼센트 인상된 삼억 육천만 원에 재계약했다. 정해영은 정규 시즌 쉰세 경기에서 이 승 삼 패 일 홀드 삼십일 세이브를 기록하며 활약했다. 시즌 중반 어깨 부상으로 잠시 이탈했으나 세이브왕에 오르며 한국 시리즈 우승 확정 순간에도 마운드에 올랐다. 그의 활약은 연봉 인상의 주요 요인이 됐다. 하지만 시즌 후 조상우가 트레이드로 합류하면서 연봉 차이가 주목받고 있다. 이범호 감독은 조상우가 합류해도 마무리 투수는 정해영이 맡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 이는 기존 마무리 투수에 대한 예우다. 문제는 연봉이다. 조상우는 지난 시즌 삼억 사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이 오른 사억 원에 계약했다. 반면 정해영 입장에서는 조상우의 연봉 인상이 달갑지 않을 수 있다. 조상우는 지난해 키움 히어로즈에서 마흔네 경기 출전에 그치며 부상으로 시즌 중후반 이탈했고 일 패 구 홀드 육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삼 점 일팔로 성적이 두드러지지 않았다. 삭감될 가능성도 있었던 성적이었다. 그러나 조상우는 육천만 원 인상됐다. 이는 에프에이 프리미엄 때문으로 보인다. 조상우는 올 시즌 후 첫 에프에이 자격을 얻는다. 기아는 어렵게 데려온 조상우를 한 시즌 만에 잃고 싶지 않을 것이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에프에이 등급으로 만들고자 연봉 인상 전략을 사용한 것으로 풀이된다. 이로 인해 세이브왕 정해영의 연봉을 넘어서는 결과가 나왔다. 최현준 또한 예비 에프에이다. 그는 우승에 기여했으나 백삼십육 경기에서 타율 이 할 구 푼 일 리, 구 홈런, 오십육 타점으로 압도적인 성적은 아니었다. 포지션은 다르지만 세이브왕보다 뛰어난 활약으로 보기 어려운 성적이다. 그러나 최현준은 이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원으로 일억 팔천만 원이 인상됐다.
최현준 역시 에프에이 프리미엄의 혜택을 받았다. A등급 지정을 통해 이탈 시 보상금 규모를 늘리기 위한 구단의 전략이다. 조상우와 대화 한 번도 못 나눴다. 기아 마무리는 여전히 정해영, 이범호 감독의 고민은 이것. 기아 타이거즈의 이범호 감독은 이십이일 미국 캘리포니아 어바인 스프링캠프로 떠나기 전 인천국제공항에서 조상우에 대해 이와 같이 말했다. 비활동 기간 동안 가끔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 출근했다는 그는 조상우와는 신기하게도 한 번도 마주치지 못했다고 전했다. 조상우는 이십이일에서 이십삼일 출국한 선수단 본진 명단에 포함되지 않았다. 그는 임기영과 함께 이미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샬럿의 트레드 어슬레틱 센터에서 개인 훈련을 진행 중이며 샬럿에서 어바인으로 바로 이동할 예정이다. 이범호 감독은 조상우와 먼저 대화를 해보고 싶다. 빠른 타이밍에 등판하는 게 더 편했는지 아니면 뒷부분에 나가는 것이 적합했는지 이야기를 들어봐야 한다. 아직 얼굴을 마주할 기회도 없었다. 만나고 나서 천천히 준비시키겠다. 선수 스스로 어떤 포지션이 맞는지 생각이 있을 것이다. 들어보고 판단할 생각이라고 말했다. 감독의 발언은 조상우의 필승계투조 내 세부 역할을 염두에 둔 것이다. 마무리는 그대로 정해영이 맡되 조상우를 칠 회에 투입할지 팔 회에 투입할지 혹은 더 앞부분에 활용할지 그의 의견을 듣고 결정하겠다는 뜻이다. 이범호 감독은 늘 선수의 의견을 존중하는 지도자로 알려져 있다. 그는 마무리 역할은 되도록 틀을 유지하려 한다. 시즌 도중 부상 선수가 나올 가능성도 있지만 현재의 틀을 유지할 생각이다. 조상우를 앞에 둘지 해영이 앞에 둘지 투수 코치와 논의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결국 올 시즌의 주 셋업맨은 조상우 또는 전상현이 될 가능성이 크다. 조상우와 논의하겠지만 이 두 선수가 칠, 팔 회를 번갈아 책임질 그림이 예상된다. 그 앞에는 곽도규, 임기영, 이준영, 유승철, 김기훈 등이 나설 것으로 보인다. 선수들의 컨디션과 페이스 관리가 관건이지만 준비가 잘 이루어진다면 전원 필승조 체제도 가능하다. 흥미로운 점은 이천이십사 시즌 세이브왕에 오른 정해영의 연봉이 그의 부진했던 조상우보다 낮다는 것이다. 정해영은 이억 원에서 팔십 퍼센트 인상된 삼억 육천만 원을, 조상우는 삼억 사천만 원에서 십칠 점 육 퍼센트 오른 사억 원의 연봉 계약을 체결했다. 작년 기준으로 조상우의 연봉이 더 높았으며 커리어 측면에서도 조상우가 아직은 정해영보다 화려한 것이 사실이다. 디펜딩 챔피언 기아 타이거즈는 올 시즌에도 정해영을 마무리 투수로 기용할 가능성이 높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최근 엑스포츠 뉴스와의 통화에서 마무리 투수와 관련해 기존 틀을 유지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작년 틀에서 준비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다고 말했다. 이천이십 년 일 차 지명으로 기아에 입단한 정해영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마무리 투수 역할을 맡아왔다. 데뷔 시즌을 포함해 이백칠십일 경기에서 이백오십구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하며 십팔 승 이십이 패 십삼 홀드 백이십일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일이라는 성적을 기록했다. 지난해 사월 이십사일 고척 키움 히어로즈전에서는 이십이 세 팔 개월 일 일의 나이로 KBO 리그 최연소 백 세이브 신기록을 세우며 이전 기록 임창용 이십삼 세 십 개월 십 일을 경신했다. 특히 작년 시즌에는 삼십일 세이브로 해당 부문 일 위를 차지하며 데뷔 후 첫 개인 타이틀을 거머쥐었다. 또한 팀의 통합 우승에 기여하며 동일 구단 부자 한국 시리즈 우승이라는 이색적인 기록도 남겼다. 정해영의 아버지 정해열 동원대 감독은 천구백구십삼 년 해태 타이거즈의 주전 포수로 한국 시리즈 우승을 경험했고, 지난해 아들 정해영이 같은 구단 유니폼을 입고 우승의 기쁨을 함께 누렸다. 올해 기아는 통합 이 연패를 목표로 정해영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다. 다만 조상우의 합류로 인해 마무리 투수 역할 배분이 고민거리로 떠올랐다. 기아는 지난해 십이월 십구일 키움 히어로즈와의 트레이드를 통해 조상우를 영입했다. 이천이십육 KBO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와 사 라운드 지명권을 내주고 조상우를 데려오며 에프에이로 떠난 장현식의 공백을 메웠다는 평가를 받았다. 천구백구십사 년생 우완 투수인 조상우는 상인천중 대전고를 졸업하고 이천십삼 년 일 라운드 전체 일 순위로 히어로즈에 입단했다. 일 군 통산 삼백사십삼 경기에서 사백십구 삼분의 일 이닝을 던져 삼십삼 승 이십오 패 오십사 홀드 팔십팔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삼 점 일일의 성적을 냈으며 군 복무 후 첫 시즌이었던 지난해에는 마흔네 경기에서 삼십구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하며 일 패 구 홀드 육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삼 점 일팔을 기록했다. 일단 감독은 큰 변화를 주지 않을 방침이다. 이범호 감독은 정해영 선수가 우리 팀에서 많은 세이브를 기록한 만큼 기존 틀을 깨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다며 틀을 깨면 조상우 선수에게 부담이 될 수 있고 정해영 선수도 불편할 수 있다. 투수 코치와 상의 후 결정하겠지만 웬만하면 큰 틀은 유지하려고 한다고 말했다. 정해영의 기용 방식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접근할 계획이다. 이 감독은 좋은 투수들이 많아 필승조로 활용할 수 있는 선수들이 충분하다.
그 선수들이 부상 없이 준비를 잘 해나간다면 상황별로 적합한 투수를 활용하며 점차 타자들에게 유리한 투수를 선택해 기용해야 할 것 같다고 밝혔다. 또한 이 감독은 마무리 투수를 제외하면 육에서 팔 회는 상황에 맞게 투수를 활용해야 한다며 우선 미국 스프링캠프에서 조상우 선수의 컨디션을 확인하고 다른 투수들의 상태도 점검해야 한다. 시범 경기가 시작되는 시점부터 투수진 운영 방안을 구체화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